재직 기념패 민선 오, 육, 칠 기 보은군수 정상혁 군수님께서는 이천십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까지 민선 오, 육, 칠 기 십이 년 동안 보은군정을 이끌어 오시면서 탁월한 리더십과 추진력으로 보은군이 크게 변화 발전하는 데 온 힘을 기울여 오셨습니다. 특히 군수님께서 육백여 공직자에게 심어주신 창의적 사고와 하면 된다라는 유산은 앞으로 보은군을 더욱더 발전시키는 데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. 이제 공직을 떠나시는 앞날에 항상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시길 기원하며 전 직원의 마음을 입에 담아 드립니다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 보은군 공무원 일동.
보은군민 여러분, 부족함이 많은 제가 군수직을 잘 수행하도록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특히 보은군 발전에 동참해 주신 군내 각 기관, 사회단체, 이장님들, 그리고 저와 함께 군정에 헌신해 준 전 현직 보은군청 공무원 여러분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또한 재경 보은군민의 이재수 회장님, 오늘 병석에 있다가 여기에 퇴임식에 참석을 하셨어요. 박성수, 정윤기 역대 회장님과 황인학 현 회장님, 제 대전향우회 개인 택시 운전사 회원님들, 전국 각지의 보은 및 향우회 회원님들께서 대추축제 홍보와 고향쌀 팔아주기 운동에 동참하셔서 열정 어린 애향심으로 고향 발전을 응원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또 제가 민선 육 기 무소속으로 군수에 당선된 후에 불법 압수수색, 마구잡이 수사로 이 년여 동안 재판에 시달릴 때에 수천 명의 탄원서를 받아서 법원에 제출해 주신 하나산악회 회원 여러분 고맙습니다. 연말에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는데 그동안 전국 시군구 중에서 보은군만이 십 년간 지속해온 관내 중학생, 고등학생 각 열다섯 명씩을 중학생은 미국, 카나다에, 고등학생은 북유럽 사 개국에 보름 동안 총 이백이십여 명이 수천 킬로의 일정을 소화하면서 선진문화 체험에 참가했는데 단 한 사람도 사고 없이 잘 다녀왔습니다. 또 해마다 시월에 십 일간 대추축제를 열었는데 단 하루도 비온 날이 없었습니다. 단 한 건의 불상사도 없었습니다. 또 매년 개최한 군민체육대회 등 보은군의 각종 행사날 비가 와서 중단된 일이 없습니다. 이천십 년 하반기부터 현재까지 수백만 명의 운동선수들이 보은에 와서 전지훈련을 하거나 전국대회에 참가를 했습니다. 그런데도 단 한 건의 부상자나 사고자가 없었습니다. 또 보은군에 팔백여 개의 식당이 있는데 지난 십이 년 동안 선수들이 식중독을 걸려서 고생한 일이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. 재임 기간 중에 보은군의 대형 사고나 큰 재난이 없었던 것은 우리 보은군의 큰 행운이었던 것 같습니다. 민심이 천심이란 말이 있습니다마는 보은 국민들 모두가 착한 마음으로 상부상조하면서 어질게 살아오셨기 때문에 하늘에 도우심이 있었던 것 아닌가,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내 귀빈과 보은 국민 여러분, 그리고 보은군 전현직 공무원 여러분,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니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순간처럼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한 십이 년 항상 즐거웠고 보람이 있었고 참으로 행복한 나날이었습니다. 제가 오늘 공직을 떠나지만은 마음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. 민선 팔 기 보은군의 지속적인 발전과 국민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지난 십이 년 동안 군수님의 소회가 가득 담긴 짧지만 감동적인 퇴임사였습니다. 다시 한번 정상혁 군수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이제 그만 줄라 그러나.